본문 민수기 스물네 장 일 절 사 절 제목 성령님께 사로잡힌 발람 일 절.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발람은 발락이 원하는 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그 대가로 발락으로부터 많은 재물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발람이 아무리 그렇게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막으셨기 때문에 발람은 오히려 두 번씩이나 이스라엘을 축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발람은 자기가 아무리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두 번씩이나 축복하게 되자 자기의 방법, 즉 점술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방법을 포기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아무리 노력해도 그 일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힘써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발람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을 아무리 하려고 해봐야 그 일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셔서 막으실 것이기 때문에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만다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먼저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철저하게 살피고 그 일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는 확신이 들 때 우리는 그 일에 우리의 온 힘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이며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셔서 우리가 하는 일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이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셔서 우리가 하는 일을 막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그 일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더 멀어지며 더 실패하는 길로 가는 결과를 맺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셔서 우리가 하는 일을 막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내버려 놓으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미워하시는 것이며 우리를 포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그것만큼 불행한 일이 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먼저 그 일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 그것부터 확정을 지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한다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그 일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하는 것이 길을 돌아가는 것 같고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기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빠른 지름길로 가는 것이며 시간을 가장 많이 단축하는 것입니다. 이 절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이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께서 발람 위에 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성령 충만과는 다른 경우입니다. 신약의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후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십 일 동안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였을 때 성령님께서 그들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셔서 그들을 완전히 사로잡으시고 그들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그 이후에도 성령님께 사로잡힌 바 된 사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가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역사인데 오늘 본문 이 절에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발람 위에 임하신 것은 그것과는 많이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성령님께서 사울에게 임하셔서 사울을 완전히 사로잡으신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열아홉 시 이십삼 분 마이너스 이십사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이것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성령 충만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사울은 결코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하여 기도해 본 적도 없고 성령 충만을 간절히 사모해 본 적도 없습니다. 사울은 성령 충만에 대하여 전혀 생각조차도 해본 적이 없지만 성령님께서 필요에 의하여 강권적으로 사울을 붙잡고 역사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령님께서 발람을 사로잡으신 것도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즉 성령님께서는 발람이 성령 충만을 간절히 사모하거나 그가 인격적으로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그에게 임하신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일에 그를 이용하시기 위하여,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기 위하여 잠시 그에게 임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발람은 철저하게 성령님께 이용을 당하고 있으며 발람은 단지 성령님의 이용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발람처럼 그리고 사울처럼 성령님께 이용만 당하는 비참한 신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사로잡으셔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실 때 우리가 성령님께 이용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과 우리는 인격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의 기쁨과 평안함과 담대함과 소망이 흘러넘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상적으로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님께서 정상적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신다면 반드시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정상적으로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그 성령의 열매로 인하여 우리 마음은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치게 되며 성령님과 우리는 그 관계가 더욱 더 가까워지게 되며 성령님과 우리 사이에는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성령 충만을 통하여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정상적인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고 정상적으로 성령 충만을 받음으로써 성령님께 온전히 사로잡힌 바 되어서 성령님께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으로 인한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담대함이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삼 사 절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성령님께 사로잡힌 받은 발람은 삼 절 하반절에서 자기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았던 자. 그런데 그는 사 절 하반절에서는 반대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눈을 뜬 자, 발람이 삼 절에서는 자기를 가리켜서 눈을 감았던 자 라고 말하다가 사 절에서는 똑같은 자기에 대하여 눈을 뜬 자 라고 말하고 있는데 삼 절과 사 절에서 말하고 있는 눈은 같은 눈이 아니라 다른 눈입니다. 삼 절에서 눈을 감았던 자 라고 말할 때의 눈은 육체의 눈을 말하며 사 절에서 눈을 뜬 자 라고 말할 때의 눈은 신령한 세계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 즉 영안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발람의 육체의 눈은 감기고 영적인 눈, 즉 영안은 열렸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를 온전히 사로잡으신 성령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그를 완전히 사로잡으시고 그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의 주도 하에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발람은 철저하게 성령님께 이용을 당하고 버림받고 맙니다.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서는 안 되지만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을 통하여 발람에게 일어났던 역사, 육체의 눈이 감기고 영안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즉 우리가 지금까지는 불신자와 똑같은 시각으로 그들과 똑같은 가치관과 똑같은 생각과 똑같은 소원을 품고 이 세상을 바라보았지만 이제는 그들과 다른 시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즉 성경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을 품고 이 세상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세상이 우리의 눈에 완전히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이며 그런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나가실 것입니다. 바로 그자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우리는 그 일이 성령 충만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을 간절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성령님께서 우리의 눈을 바꾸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바뀌어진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봄으로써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다윗처럼 지극히 존귀한 자의 자리에 앉혀주실 것입니다.